난다니까.
아, 이거, 이거 진짜 두 시간도 안 돼서 와버렸다. <laughs> 당나귀 따라 말하면.
멋져버렸어. 이런 여기 하기도 힘들다. 적당히 걷고
<laughs> 택시 타고 가다.
말에서 사진을 꼭 한 번씩 찍자고.
좋은데.
저번에 왔을 때 이거 뭐 사진도 못 찍고 그냥 다 지나쳤던데 아주.
그렇지. 이거 막 차차로 그냥 막 올라오고.
나 여기 걸어올라면 존나게 힘들어.
원거리, 원거리.
<laughs> 여기 지금 일, 일, 어, 일, 일 킬로미터가 빡세.
원거리 했어. 우리, 우리 원거리 막, 뭐 삼 킬로미터 남기고, 뭐 삼 킬로미터 남고, 깽깽 주머니 갖고만 지금.
완전 이런 자가용 전세 내고 한번 오는 것 같은. 멋져버려, 멋져버려. Very good. <laughs>
ان شاء الله طيب. كلام هو بوب مارلي، معلوم انت بوب مارلي؟
아, you صديق 쌤쌤?
ايش؟ ايوه صديق انا. هو كلام بوب مارلي.
거의 다 왔다, 이.
Your name?
ها.
Name, name.
انا جعفر.
어, name. 자파?
ايوه جعفر احمد.
자파? 자파 학생?
ايوه.
어. You, how, how you old?
هاي ما له مهم الانجليزي.
Old. One, two, twenty?
ايوه واحد اتنين تلاتة خمسة. وين محمد سيدان؟
예.
هذا قال منه.
이게
음.
아,
멋있는 데를.
그러니까 이렇게 멋있는 데를
good.
제대로, 제대로, 진짜 제대로.
واحد
이게
طريقة.
아니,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도 빨리 지나치지도 않고. 야, 이거 멋이 얼마나 멋있어, 이게.
어, 진짜 요새 차 갖다 만들려고. 야, 저 사람 걸어다닌다, 저. 산속 산 위로. 그죠?
음.
음, 맞아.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한번 저거, 돌만 들어가다 나올 게 아니라, 시간이 여기 많으니까 그냥 한번 다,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예?
이게 진짜 멋있네, 여기가. 봐요.
참 멋있는데.
야, 얘 길도 잘 찾아오네. 사진 딱 붙여주니까 찾아보네. 저, 어? 입구에 저 안내 표지판 있잖아. 뭐 세계 유네스코 그거 사진 딱 붙여주니까. 갈 때는 따로따로 걸 하나 갖다 사만나 괜찮게 하더라고요. 내들은 태워줄 거예요, 그죠?
응?
차 태워주죠.
이거?
관광객이라면.
이거 유리는 처박아도 비싸 안 나지, 이거?
어, 유리는 안 난다, 이거.
헤헤, 난리야, 난리. 어, 차, 오늘 차가 이렇게 많네? 어? 오늘은 차가 이렇게 많어.
이야.
어, 뭐 많이 있어, 차가. 사람 많이 왔는데.
이분 만날지도 몰라. 이분 만날지도 몰라.
그러니까.
아, 좋은 데를 안 가시면 됩니까, 전무님? 평생 후회하십니다. 꼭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어?
이거, 이거, 여기서? 어, 여기 다 왔잖아. 어, 여기 다 왔어, 거기.
오케이, 오케이, 찍어. 오케이, 여- 여기서 사진 찍게 말해봐.
오케이, 오케이, so, second.
One people photo, one year.
여, 여, 여기 찍어, 여봐. 자, 이거 찍어봐.
아니, 이거 저, 여보, 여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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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어.
아.
요, 버튼 push.
One minute أنا أسوي ترتيب
아, 알리바바? 아니, people.
يمكن علي بابا ولا
어, 알리바바.
다리 묶고 나버려.
알리바바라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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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 노시면 알리바바야?
옆바다이. 아가 옆바다.
사진 좀 찍어보라니까, 이거. 사진 못 찍게.
هذا أنت محمد قارية هنا.
응.
أنت هنا ما ماما هنا ولا وين؟ هنا ماما يجي.